자, 얘들아, 다음 지문은 시 작품이에요. 우리 읽어보면서 같이 해설할게요. 가시는 뭐냐? 김광섭의 봄이라는 시고, 두 번째 시는 허영만의 겨울들판을 거닐며 라는 시야. 근데 제목을 보니까 첫 번째 건 대놓고 봄이고 두 번째 건 겨울들판이래. 그러면 딱 생각을 했을 때, 아, 이 두 개의 시는 계절적인 게 좀 중요한 시겠구나 라는 걸 예상을 할 수 있겠지. 그럼 해설을 가볼게요. 먼저 한번 쭉 같이 읽어볼게. 얼음을 등에 지고 가는 듯 봄은 멀다. 먼저 든 햇빛에 해날이 보실보실 피어서 처음 노란 빛에 정이 들었다. 차츰 지붕이 겨울짐을 부릴 때도 되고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를 헐 때도 된다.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가장 먼 데서부터 시작할 때도 온다. 그래서 봄은 사랑의 계절. 모든 거리가 풀리면서 멀리 간 것이 다 돌아온다. 서운하게 갈라진 것까지도 돌아온다. 모든 처음이 그 근원에서 돌아선다. 나무는 나무로, 꽃은 꽃으로, 버들강아지는 버들가지로, 사람은 사람에게로, 산은 산으로, 죽은 것과 산 것이 서로 돌아서서 그 근원에서 상견례를 이룬다. 꽃은 짧은 가을해 어디쯤 갔다가 노루꼬리만큼 길어지는 봄해를 따라 몇 천리나 와서 오늘의 어느 주변에서 찬란한 꽃밭을 이루는가. 다락에서 묵은 빨래 뭉치도 풀려서 봄빛을 따라 나와 산골짜기에서 겨울산 뼈를 씻으며 졸졸 흐르는 시냇가로 간다. 김광섭의 봄이라는 시죠. 자, 그러면은 먼저 이 얼음을 등에 지고 가는 듯이라고 했네. 그럼 이 얼음은 뭘 뜻하는 계절이지? 얼음은 바로 당연히 겨울을 뜻하는 계절이 되겠지. 얼음은 겨울을 뜻하는 계절이야. 그리고 봄이 나왔네. 봄은 겨울과 반대되는 계절이지. 자, 그런데 봄은 멀다 라고 했어. 근데 우리가 읽어보니까 느껴지는 게 봄은 멀다, 보실보실 피어서 정이 들었다, 해도 된다, 온다. 자, 다다다 반복이 되고 있네요. 이걸 뭐라 그런다? 비슷한 종결 어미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자, 이걸로 뭘 얻을 수 있냐? 뭘 형성하지? 운율을 형성하죠? 자, 그래서 결국 작가는 이런 반복적인 표현을 통해서 봄이 오기까지는 멀었음을 드러내고 싶었던 거야. 얼음이 아직 있어서 봄이 오긴 멀었다. 먼저 든 햇빛에 개나리 보실보실이라고 되어 있어. 개나리는 언제 피는 꽃이지? 당연히 봄에 피는 꽃이죠. 자, 봄에 피는 개나리가 지금 보실보실 피었대. 보실보실은 보슬보슬의 약간 비표준어인데 일부러 좀 예쁘게 아름다운 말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준 거예요. 자, 그럼 보슬보슬, 보실보실 이거는 음성상징어지? 음성상징어 그 중에서도 뭘까? 바로 떨어지는 모양이니까 의태어가 되겠죠? 의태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처음 노란빛에 정이 들었다 라고 하네. 화자의 감정을 얘기하고 있지? 자, 여기서 뭘 할 수 있냐? 화자는 햇빛에 핀 노란 개나리. 둘 다 햇빛, 노란색, 둘 다 색채 이미지를 갖고 있죠. 이것에 대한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 감정 표현하고 있습니다. 감정 표출. 자, 그럼 읽어볼게요. 차츰 지붕이 겨울 짐을 부릴 때도 되고 라고 했어. 그러니까 지붕이 겨울 짐을 부린다는 건 지붕 위에 겨울 눈이 내린다는 거야. 그래서 차츰 눈이 내릴 때, 눈이 내려올 때도 되고, 그 다음에 어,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를 헐 때도 된다. 그러니까 집 사이에 쌓은 울타리를 헐 때도 됐고, 지붕에 있는 겨울이 그 눈이 떨어질 때도 됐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거지? 겨울에서 지금 봄이 되고 있다. 계절의 변화가 나타난다. 계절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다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여기서 그 이야기는 뭘까? 계절이 바뀐다. 계절이 겨울에서 봄으로 바뀐다는 그 이야기를 가장 먼 데서부터 시작할 때도 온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야기를 시작할 때도 지금 계속 봄은 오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봄은 사랑의 계절. 모든 거리가 다 풀리면서 멀리 간 것이 다 돌아온다. 자, 모든 거리가 풀린다는 얘기는 얼어붙은 게 풀린다는 거거든요. 얼어붙은 게 풀린다는 얘기고, 그리고 멀리 간 것이 다 돌아온대. 여기서는 겨울로 인해서, 겨울로 인해 멀리 간 것이 다 돌아온다. 서운하게 갈라진 것까지도 돌아온다. 자, 지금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선다. 반복하고 있죠? 써줄게요. 이렇게 묶어서 같은 시행의 반복. 운율 형성하고 있죠. 모든 처음이 그 근원에서 돌아섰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근데 이렇게 봤을 때, 어, 아, 이거 밑에 가서 이어서 얘기해 줄게요. 이 근원에 대, 그 순환에 대해서는. 계속 읽으면은, 나무는 나무로, 꽃은 꽃으로, 버들 강아지는 버들 가지로, 사람은 사람에게로 라고 되어 있네. 지금 보면은 자연이 나오다가, 여기까지는 자연이었지. 그런데 여기서 뭐가 됐어? 갑자기? 인간이 됐어. 자연에서 인간으로 바뀐 거야. 구조가 조금 이상한 데 있네요. 여기, 여기로. 자, 인간으로 온 거야. 그리고 죽은 것과 사는 산으로, 죽은 것과 산 것이 서로 돌아서 그 근원에서 상견례를 이룬대. 자, 죽은 것과 산 것이 서로 돈다. 뭐 한다? 순환한다.
이 김광섭은 순환의 이미지를 굉장히 드러내기 위해 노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뭔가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서로 순환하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이런 시어들의 반복입니다. 자, 그 다음에 꽃은 짧은 가을 해에 어디쯤 갔다가 노루꼬리만큼 길어지는 봄해를 따라. 자, 노루꼬리만큼 봄해가 길어진다는 건 뭐냐? 해가 길어진다는 거지? 해가 길어짐. 비유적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봄해를 따라왔대, 꽃이. 자, 얘가 따라왔다는 건 또 뭐 한다는 거야? 계절이 순환된다는 거지. 봄을 따랐다는 건, 봄. 꽃 따랐다는 건 계절의 순환을 나타낸 겁니다. 자, 여기까지 왔을 때 계속 읽어보면은 이렇게 계절이 가을에서 봄으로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몇 천리나 와서 오늘의 어느 주변에서 찬란한 꽃밭을 이루는가 라고 나와 있네. 지금 보면은 어, 가을에서 겨울로 왔고요. 그리고 겨울에서 다시 봄이 와서 결국 뭐가 됐어? 꽃이 핀 거야. 아까 꽃이 따라왔다 그랬잖아. 꽃이 계속 따라와서 결국에는 꽃밭을 이루게 된 거지. 자, 그래서 다락에서 묵은 빨래 뭉치도 풀려서 봄빛을 따라 나와 산골짜기에서 겨울 산벼를 씻으며 졸졸 흐르는 시냇가로 간다. 그러니까 다락에서 묵은 빨래 뭉치가 왜 풀렸냐? 봄이 와서 풀린 거지? 봄이 와서 이제 빨래거리가 생긴 거지. 봄이 와서 빨래 뭉치도 풀려서 결국에는 이 졸졸 흐르는, 졸졸은 뭐죠? 음성 상징어. 그 중에서도 얘는 뭘까? 뭘까? 의성어 라고 보는 게 맞겠지. 졸졸 흐른다. 근데 의태어라고 볼 수도 있겠다. 의성어, 의태어 둘 다 해당이 될 것 같네요. 자, 어쨌든 음성 상징어가 쓰여서 이렇게 봄이 오는 순환의 과정을 김광섭이 나타내고 싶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 다음 시 가보자. 다음 시. 제목은 겨울 들판을 거닐며. 가까이 다가서기 전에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어 보이는, 아무것도 피울 것, 피울 수 없을 것처럼 보이는 겨울 들판을 거닐며 매운 바람 끝자락도 맞을 만치 맞으면 오히려 더욱 따사로움을 알았다. 듬성듬성 아직은 덜 녹은 눈발이 땅의 품 안으로 녹아들기를 꿈꾸며 뒤척이고 논두렁 밭두렁 사이사이 초록빛 싱싱한 키 작은 들풀 또한 고만고만 모여 앉아 저만치 밀려오는 햇살을 기다리고 있었다. 신발 아래 질척거리며 달라붙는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겨웠지만 여기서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픔이란 아픔은 모두 편히 쉬고 있음도 알았다. 겨울들판을 거닐며 겨울들판이나 사람이나 가까이 다가서지도 않으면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을 거라고, 아무것도 키울 수 없을 거라고 함부로 말하지 않, 않기로 했다. 자, 가볼게요.
자, 일단은 겨울 들판이잖아. 작가가 지금 겨울 들판을 거닐며라 그랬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이는 그런 겨울 들판을 거닐면서 매운 바람. 자, 겨울 들판 네모 쳐줄게요. 겨울 들판. 매운 바람, 매운 바람 세모. 매운 바람 끝자락도 맞을 만치 맞으면 더욱 따사로움을 알았대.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겨울 들판이지만 오히려 바람도 많이 맞으니까 따사로울 줄 알았다. 따사로운 줄 알게 되었다. 듬성듬성 아직은 덜 녹은 눈발이 땅의 품 안으로 녹아들기를 꿈꾸며 뒤척이고. 이거 지금 누가 뒤척이는 거죠? 누가 뒤척여? 겨울 들판이 뒤척이는 중이야. 녹기 위해서. 따뜻하게 풀려서 녹아들기를 원하는 겨울 들판을 보이고 있지. 논두렁 밭두렁 사이사이 초록빛 싱싱한 키 작은 들풀 또한 고만고만 모여 앉아 밀려오는 햇살을 기다리고 있었다. 자, 여기서 들풀. 들풀은 뭐냐? 이 햇살을 기다리는 작은 대상이 될 거야. 근데 이 들판이 지금 어디에 피어 있어? 겨울 들판에 피어 있네. 들판에 피어 있는 작은 들풀이, 싱싱한 들풀이 햇살을 기다리고 있다. 비유적인 거 생각을 해주세요. 신발 아래에 질척거리며 달라붙는 흙의 무게가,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겨웠지만 여기서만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아픔이란 아픔은, 여기 줄치고 여기서 할게요. 아픔이란 아픔은 모두 편히 쉬고 있음도 알았다. 그러니까 지금 이 겨울 들판에서는 흙의 무게가 삶의 무게만큼 힘들었지만 여기서만은 아픔도 역시 쉬고 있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겨울 들판을 거닐며 겨울 들판이나 사람이나 가까이 다가서지도 않으면서, 자, 빨간색으로 가까이 다가서지도 않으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라고 함부로 말하지 않기로 했다. 자, 여기는 형광펜. 여기는 허영만이 지금 뭐 하는 부분이냐? 자기가 지향하는 태도. 지향하는 지향하는 태도를 보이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리고 겨울 들판에서 사람으로 뭐가 됐지? 확장이 됐지. 이걸로 봤을 때 이 작가는 그러니까 사람한테 사람 함부로 재단하지 말자라는 말을 지금 겨울 들판에 빗대어서 하고 있어요. 지금 겨울 들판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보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들도 전부 다 아픔이란 아픔은 모두 편히 쉬고 있고 삶의 무게가 무거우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재단하지 말자. 사람도 그렇고 들판도 그렇고 라고 하는 게 지금 이 작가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그리고 어, 위에서도 작가가 하고 싶은 말 줄 좀 서줄게. 음, 자, 순환하는 부분. 여기가 이제 작가가 하고 싶은 말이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면은 문학 작품 설명이 대강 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